또 내부 분석을 살펴보는 또 다음 방법인데 가치 사슬입니다. 이게 마이클 포터가 얘기했던 가치 사슬인데요. 뭐 이런 쪽으로 살펴봅니다. 여기는 이제 이런 활동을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제반 업무를 담당하는 거예요. 우리 이제 어떻게 우리 물건이 만들어지고 고객한테까지 가냐를 살펴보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이윤이 남아서 우리한테 이득이 될 것이다를 살펴보는데, 우리의 뭐 제품과 서비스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고객까지 어떻게 가느냐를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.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고, 또 이런 모형도 또 있습니다. 이런 툴이 브리오라고 해서 가치, 희소성, 모방 가능성으로 조직, 이런 거는 이거를 살펴보려면 질문을 하시면 돼요. 그냥 내부적으로. 야, 우리가 다른 기업에 비해서 자원과 능력이 괜찮은가? 또 우리 갖고 있는 거는 희소하냐? 그리고 이거 우리가 했을 때 따라잡힐 것 같냐? 이런 거 보고, 그런데 이런 것들을 살펴보니까 이게 우리가 실행할 수 있냐? 조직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냐? 이런 걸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결국 이런 네 가지 질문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우리 기업의 경쟁력이 어떠한가를 살펴볼 수 있는 거죠. 저희도 이런 활동을 했었습니다. 클로즈 투유를 살펴보면은 옷을 만들어야겠죠. 주문팀, 디자인팀, 유통팀 거쳐서 서비스 판매팀까지 가고, 이런 경영지원팀들이 있어가지고 이 사업을 더 잘할 수 있게끔 저희는 지원을 해줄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이윤이 남고 마진이 남는데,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은 이쪽에 있었다고 판단했었어요. 기술 개발, 옷을 만들어낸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잘 연구만 하면 사람들한테 좀 독보적인 옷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걸 살펴봤고, 이런 질문을 통해 살펴보니 되게 희소하다. 이런 거 하는 데가 없잖아. 우리가 먼저 하게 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회적 임팩트를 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마 이런 활동들을 뭐 여러분들 기업 속에서 대-, 한번 보면 뭐, 뭐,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디 쪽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을까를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스왓 분석을 통해서 이제 전략하는데, 뭐 스왓 분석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뭐 강점, 약점 뭐 이런 거 하는데, 중요한 거는 이 강점, 기회 이런 것들을 결합을 해서 전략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 첫 번째로는 에스오라고 하면 강점 활용해서 기회를 선점하는 거죠. 우리가 그 시장으로 들어가서 공격적인 전략을 펼치겠다. 약점과 기회가 만나면 우리가 가지고 약점을 보완해서 시장에 있는 기회를 한번 활용해 보겠다. 뭐 이게 있고, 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강점으로 시장에 있는 위협들의 이런 거를 한번 최소화시켜 보겠다. 있고, 더블유티 같은 경우에는 약점을 최소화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든 상황을 한번 방어를 해보겠다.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 쪽 예를 들어보면은 뭐 이런 강점들이 저희는 있었어요. 이런 거 쭉 쓴 다음에 이렇게 살펴보는 거죠.
한 가지 전략만 살펴보겠습니다. 이런 강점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결합하는 겁니다. 에스 원이랑 에스 투랑 같이 해가지고 오 투를 하겠다 하면 석사과정생이랑 패션 디자인과랑 합쳐가지고 뭔가 기존 의료시장에 대한 장애인들의 불만을 불식시킬 수 있는 새로운 의류 브랜드를 창출할 거다. 이렇게 되면 이런 거죠. 에스오 전략으로 블루오션 시장을 공격한다. 뭐 이런 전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전략이 탄생되는데, 이제 사회적기업 연구자 패션디자인 만나서 휠체어 장애인들에게 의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이런 기업. 그래서 휠체어 유저 전문 의류 플랫폼 클로즈슈가 되겠다라는 전략을 탄생시키게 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도대체 우리의 전략은 도대체 뭐냐라는 걸 살펴볼 텐데, 이건 실습을 했는데 시간 관계상 이 실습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트지 실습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돌아가 보셔서 장점, 약점, 위협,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살펴보시고 한번 전략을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전략을 펼칠 건지 여기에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. 이 전략을 이렇게 딱 만들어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아까 전에 전략의 탄생부터 이 밑에 더 있습니다. 실행해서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고 성과 창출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또 성찰 시간을 가져야 되죠. 그 지속성 성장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그려야 됩니다. 이걸 더 살펴보려면 우리 또 삼, 쌈마이 비즈니스 모델 같은 강의를 통해서 더 자세히 더 살펴볼 수도 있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걱정이 시작되는 거죠. 그럼 도대체 이 전략을 누가 실행할 거냐? 그럼 언제부터 이 일을 시작해서 또 어떻게 뭔 돈이 있어서 하냐? 그럼 잘 되면 또 어떻게 하지? 또 잘 안 되면 또 어떻게 하냐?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참 쉽죠라고 또 얘기하면 아마 이렇게 <laughs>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이 땅에 연필을 세우는 것처럼 쉬운 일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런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러한 얘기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. Pencil of Promise라고 해서 약속의 연필이라는 단체를 설립한 사람인데, 그냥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. 그냥 내가 이 일이 너무 좋고 그냥 이 일을 해나가면 됩니다. 세상에 중요한 거는 진짜 내가 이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. 그래서 그냥 하는 거지, 뭔가 굉장히 거창한 질문과 함께 막 너무 많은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우리가 또 함께 뭔가 차근차근 하나씩 하다 보면 뭐 우리의 성장과 그런 우리의 전략을 우리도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네, 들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혹시 뭐 절 찾으실 일 있으시면 이쪽으로 네, 구인구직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 <laughs> 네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네, 멋진 전략왕 강의를 진행해주신 이태영 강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저희 이제 십 분 휴식하시고 오십육 분부터 다음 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
근데 되게 많은 걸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.
음.
너무 워낙 뛰어난 역량들 덕분에
말씀드린
아니 난 아니에요.
딴
너무 잘나서
창업을 해야
아, 분리다. 녹화가 되는구나.
시간이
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강의한 실적을 가지고 누군가를 압박을 주는 거야.
말도 안 하고 왔어요. 연락 안 하고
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따로 그거만 나오면 그거 진짜
그 친구가 뭐예요?
돈이라고 봐야 돼. 아니면.
그 친구는 계속 저희를 하고 있어요.
아, 전략.
사람 들어가지고.
사람도 더 하만 아이고 그걸로
네, 그걸로 대회를 나가서 서울에서 안 하고 대구에서 하고 서울에는 유지선.
아, 나가서 이 듣는 사람도 힘들어져요.
이제 한 분만 더 하면 되는 거야?
네.